어, 해조숲의 성장률이 나무보다는 뭐, 어, 열 배 이상으로, 어, 굉장히 광합성을 활발히 함에도 불구하고 여름에 다 녹는다. 근데 실제 측정을 해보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더라. 그 일단을 여러분께, 어, 소개를 하겠습니다. 동해는 거대한 탄소 저장고다. 이건 저희가 꽤 오래전에 이천육 년도, 팔 년도에 낸 논문인데 여기에 이제, 어, 동해에 쌓여있는, 어, 화석연료를 태워서 방출된 씨오투의 양입니다. 어, 오른쪽에 보면 지난 이백 년 동안 한 십사억 톤이죠. 그 정도의 씨오투가 그 쌓였고, 이천 년대 보면 매년 평균적으로 한, 한 삼천만 톤의 이산화탄소가 동해 전체로 흡수가 됩니다.
주로 이 독도 연구를 좀 이천삼 년부터 지금까지 약 이십 년 정도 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독도를 전수조사하는 게 아니라 표본조사하기 때문에 모든, 음, 생물들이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어, 정량 샘플링하고 나서, 어, 방형구 내에 들어있지 않-, 않았던 해조류들을 채집해서 그것을 리스트를 해서 종목록을 작성하는데 사용을 합니다.
해조류가 어떤 메커니즘으로 씨오투를 흡수하는지부터 생태적으로 얼마나 씨오투를 제거하는지에 관련된 연구까지 이제 다양하게 해서 지금 어느 정도까지 도달했는지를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융합 연구까지 같이 하다 보니 이런 바이오매스의 활용에 관련된 그런 성과들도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은 이제 국내 해조류 관련된 산업, 그러니까 그 양식까지 이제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해조류에 관련된 환경 이슈도 상당히 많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말씀드릴 내용은 철강 공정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저탄소 순환 자원을 이용을 해서 저희들이 바다숲 조성을 해보고 바다 비료라고 하는 것도 한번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서 블루카본 증대에 좀 가능성을 한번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다 아시다시피 우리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로 이제 갯녹음이 제주에서 시작해서 지금 현재는 우리가 살고 있는 동해안까지 확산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 원인은 뭐 기후변화에 의한 뭐 해수온 상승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요인들을 우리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어, 바다숲 사업이나 뭐 해조 이식 등을 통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이름을 보면 씨위드라고 해서 바다와 함께하다, 뭐 그리고 seaweed의 동음어로서 이렇게 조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바다의 힘을 빌려 저희 기술을 더해서 생명의 가치를 높인다라는 미션을 가지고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크게 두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low iodine seaweed랑 이제 그 배양육 두 가지를 하고 있는데 어, 두 개를 보면 너무 뜬금없고 서로 다른 프로젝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이제 저 저요오드 해조류라고 하는 기술이었고요. 그 기술을 해조류에 접목해서 좀 더 다른 어플리케이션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에서 나온 게 이제 배양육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저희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블루카본 융합연구센터라는 것을 만들어서 한번 본격적으로 지자체와 혹은 다른 어, 연구자분들과 큰 일을 해보자 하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그 화석연료를 퍼올려 가지고 태우는 바람에 대기에 들어가 있는 탄소를 블랙 카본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아는 육상 생태계에서 흡수하는 이산화탄소를 그린 카본이라 하는데, 이제 해양 생태계에서 흡수하는 블루 카본이 이 그린 카본 못지않은 양을 어, 커버를 하고 있고, 특히 지금 오늘 종일 얘기가 나왔던 그 해조류나 그 산호, 이 갯벌에서 흡수되는 이산화탄소는 아예 지금 블루카본으로 인증을 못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천연 해조숲에서 얼마나 씨오투를 제거할 수 있는지 블루카본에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그러면 해조류를 생산하는 게 산업이 얼마나 해조류 양식 등까지 여기 다
그리고 해양 실습 박수로 맞아주시면
정신들입니다. 생태 보존 효과, 정부의 이공 오공 정부의 탄소 중립 정책과 맞물려서 만들어낸 저희들이 저희들이 산업을 추진하는 데 많은 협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